안녕하세요. 룸마니아의 엘나입니다. 지금부터 트리플 싱글이라는 팔찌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짧게 대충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렇게도 됐고요. 네, 이제 준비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남색,
그리고 보라색이 필요합니다. 만약 하얀 색들이 많이 없다면 하얀색으로 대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하얀색, 이게 하얀색이고요. 훅, 룸, S클립과 C클립이 필요한데요. 저희는 S클립을 사용할 겁니다. 만들겠습니다. 룸에 보이는 화살, 화살표 있죠? 그게 위를 향해 있으면 되겠습니다. 일단 먼저 빨간색을 사용할 건데요. 한 개를 놔둬서요. 이렇게 놔둬주시고요. 이렇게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네, 이제 주황색을요. 일단 여기 놔두고 두 번째 거를 여기다 놔두고 여기 이렇게 놔두고 어, 잠깐만요. 네, 이제 노란색을 쓸 건데요. 먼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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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네, 이제 초록색을 놔두겠습니다. 이거를 위쪽으로, 이것도 위쪽으로, 이것도 위쪽으로. 이제 파란색을 사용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위쪽으로. 원래 이 한 줄을요, 원래 이 한 줄을요, 같은 색으로 쭉 여기까지 나가고요. 이 같은 색을 여기까지 나가주시면 돼요, 원래. 근데 저희, 저는요, 규칙적으로 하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보라색을 사용했, 남색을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남색을 놔뒀습니다. 이제 저는 보라색이 없어가지고요, 자주색을 사용하겠습니다. 화면으로 보실 때는 보라색인 것처럼 보이는데요. 보라색이 아니라 자주색입니다.
네, 이 규칙대로 반복적으로 가운데는 여기까지, 그 여기는 여기까지, 여기는 여기까지 규칙적으로 놔줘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길이를 이쪽까지 놔두겠습니다. 고무줄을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저는 파란색을 쓸 건데요. 네, 여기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쭉 밑으로 내려가서요. 네, 이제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세모로 해주시고요. 주황색을요. 여기서도 이렇게 노란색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여기에 해당되는 색마다 여기에다가 하는 거예요. 근데요, 만약 불편하시면요, 그냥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나중에 해도 되고요. 일단 이 세모를, 이 세모를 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긴 안 하셔도 되거든요. 여기 끝까지 했습니다. 이제 후크질을 할 건데요. 네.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셨죠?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연결하기 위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꽈주시면 된다고 하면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겹이죠? 이거를 여기에다가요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후크를 하겠습니다. 후크질을요. 일단 먼저 여기, 여기 있죠? 보시면요. 이거를 네, 이거요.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거요. 네, 봐주시고요. 이제 가운데 여기 옆에 있는 줄을 잡았죠? 이렇게 옆으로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여기 후크를 여기 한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잡고 여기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있는 물을 넣어서요. 이렇게 놓으시고요. 네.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는요. 그냥, 그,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거는, 이거는, 이게 보이시죠? 이건 상관없이 이걸 넣고, 이렇게요. 상관 쓰지 말아주셔 이렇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 한 다음에 이제 여기 파란색을요 넣은 다음에 이것도 여기 밑으로 내려와 주신 다음에 네, 이렇게 계속 이 방법을 계속 여기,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네, 이거를 다 후크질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이제 여기에 노란색을 이거를 이렇게 후크하고요. 이거는 나중에 하시고요. 네, 이제 이 가운데 먼저 하겠습니다. 가운데를 먼저 훅한 다음에요. 여기 옆에 거를 들어 넣어서 후크 해주시고요. 가운데 했습니다. 이제 이, 이거 완성됐고요. 이제 팔찌로 만들겠습니다. 일단 이 후크를 여기다 넣어서요. 이 아래로 넣어서 빨간색을 여기다 놔둬서 이거를 꺼내시고요. 잡고요. 이거를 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쁘죠? 네, 이제 손에 맞으실지는 모르겠는데요. 이거를요, 이렇게 놔두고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매달아 주시고요. 네, 이렇게 다 빼주시고 그전 색처럼 그전에 사용했던 남은 색들을 어, 네, 이렇게 하시고요. 이게 있죠? 이거를요. 이거를요. 네, 이거를요. 이제 후크질 할 건데요. 여기 이렇게 했던 이거를요. 여기에 이걸 내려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크를 하게, 후크질을 하겠습니다. 넣어서요. 놔두고요. 네, 여기. 네, 했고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거를 여기 빼고는 그냥 이걸 떼주세요. 네, 다 뗐습니다. 네, 여기 있죠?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됐으면요. 저희가 사용한다고 했던 그 에스클립을요. 여기다가 여기다 잠깐만요. 끼웠습니다. 이제 이거를 뺀 후에 여기 또 다른 부분 있죠? 그거를요. 여기 이 여기 있잖아요. 여기다가 잡아당겨서 이거 있죠? 이거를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예쁘죠? 팔에 끼시면요. 네. 네, 이제 이거 이때 동안 룸마니아의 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